사만 팔천 원이고 이건 사만 오천 원.
아, 얘는 사만 어, 별 차이 없네, 진짜.
솔직히 그거 오만 오천 원이면 뭐 그냥
나 그거.
우리 오만 원에 산 거 비교해봐. 물론 가갖고 체험도 했지만 방송이라 다 녹음되고 있습니다.
응.
<laughs>
어, 그럼 이거 내 폰도 어딨어? 알려줘. 아니, 그러니까. 알려줘. 어, 어디 있죠? 붙이면 되잖아. 아, 이건 붙이면 되는데. 꺼내서 이만 오천 원인데, 근데 또, 이만 원 좀 작아. 그럼, 그럼. 그럼 이거보다는 이거 하나, 뻔띠 있는 거 하나. 그럼 오만 원에 이거 하나 줘. 이만 원 나, 샤워 아, 지금 뭐도 뭐 느꼈는데, 모자를 안 낄 것 같고, 나 돌분하고, 얘하고, 그 차하고, 어, 못 보여. 돌분으로 응. 응.
이거 사는 사람 많으면
같이 운동하고, 뭐 찍었어. 언니하고도 오고.
나는
찹식.
어머, 이게 햇빛, 불빛이 이게, 어머, 세상에 보라색이네? 청색이었잖아. 왜 보라색으로 보여?
무지개 빛이 나와요.
음.
위하고 색상은 무지개 빛이 나와요. 여러 가지
그렇구나. 그래서,
어, 여기서 붙이니까 되게 이쁘다.
그지? 응. 너무 예쁘다. 색상이.
깨끗이야.
음.
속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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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닥. <clears throat>
너무,
어서 들어오세요. 아, 스키 언니 어서 오세요.
너무, 음, 보라색.
저녁 드셨어요? <laughs> 아, 지금 드셨어요? 어서들 오십시오. <clears throat> 네, 맞아요. <laughs> 라쿠화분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애들, 어, 데리고 왔습니다. <coughs> 어서들 오십시오. 네, 좋아요. 꼭 감사드립니다. 유튜브 방송 좀 봐요. 유튜브 방송 좀 보시라고.
나 방송.
두 분 다.
아, 나 지금?
아, 지금 보라고.
아니, 안 됐잖아.
<laughs> 네, 어서 오세요.
어.
<laughs> 아이고, 민지혜님. 아이고, 우리 지혜님 왔네. 식사했어요, 지혜님? <laughs> 네, 금강현님 어서 오십시오. 아이고, 아직 안 들었어요? 아이고, 얼른 식사해야지.
아유, 저런. 아프지 말아야 되는데. 그거 너무 멋있다. 아, 저, 다육이 저벌판국이야? 아이고, 저런. 손이 아플 때는 조금 쉬어주는 것도 괜찮아요. 그게 막 화분도 무겁고 하니까 들기가 나쁘지. 어서 들어오십시오. 와주신 님들 고맙습니다. 인사 좀 나눌게요. 아이고, 반쪽님 어서 와요. 여사님, 우리 다리 부어진 거 갖다 놨어?
일단은 주먹이다.
얘는 그거 하실 거야?
어, 어, 죄송한데 이거
여사님.
어? 음,
아, 이정은님 어서 오십시오. 유튜브인지 모르고 밴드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. 아이고, 그랬구나. 찾아와 주셔서 고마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요즘 가을에 접어들면서 모기들이 아주 기승하고 있어요. 이 아이들이 암놈이 주로 무는데 새끼를 알을 낳으려고 하여튼 영양 공급을 또 무지하게 시켜주고 있군요. 엄청나게 물리고 있습니다. 내가 다른 데다가 헌혈을 해야 될 텐데 모기한테 헌혈을 하고 있네요. 아이고, 서초동 언니. 어, 언니가 저기 기다리고 있는 그런 사이즈 애들 왔어요. <laughs>
그 사람들이 많아.
진짜 오늘
자, 내경이 엄청 커. 내경이 십삼 점 오예요. 내경이 십삼 점 오. 얘는 내경 십삼. 얘도 내경 십삼 점 오. 거의 그런 애들. 사이즈 좋지요?
응.
아우, 모기들 진짜 천국이야, 천국 아주. 아, 쟤를 켜야 되겠다. 아우. <laughs> 좋아요? 잠깐만. 벌레를 좀 잡아야지. 어우. 네, 열정님 어서 와요. 볼륨 좀 줄여주시고요. <laughs>
아,
자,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
너무 컬러를 사가지고 색깔을 좀 봐야 되겠네.
자, 어서 들어오십시오. <laughs> 빨리 짐 풀어요. 근데 저기 언니, 저기 밴드로 가서 할 건데 괜찮으세요? 왜냐하면 우리 저기 밴드로 가가서, 가가지고 집안 애들끼리 한번 놀아보려고요. 한, 어, 팔 분만 있다가 밴드로 옮겨갈게요. 뭐 유튜브로 해도 상관은 없지만 대충 좀 사이즈가 커져서 삼만 오천 원에서 이런 게 나왔어요. 또 이런 애.
엄청나게 크죠? 기-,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자, 높이가 이십이고요. 자, 내경이 십육이에요. 내경 십육. 색상 너무 멋지죠? 네. 얘, 얘는 이렇게 큰 애가 오만 오천 원이에요. 너무 커. 여태까지 라쿠화분 이렇게 싸게 판 적은 없다, 야, 진짜. 신문에 놔야 돼. 엄청나게 크죠. 제가 요 아이, 요런 사이즈 아이 삼만 원에 제가 지난번에, 아, 했었고요. 사이즈가 뭐 비교할 만하죠. 종이컵을 한번 갖다 놔 볼까요? <laughs> 좋죠? 예. 그 열정님은 하나 겟했습니다. 요게 지금 색상이 요렇게, 요렇게 있어요. 이렇게. 비슷하죠? 요거 두 개 드려요. 언니 두 개 하시면 제가 그냥 십만 원에 드릴게요. 이거 하나에 십만 원도 넘어, 진짜. 무조건 가져가시면 돼요. 두 개 드릴까요? 서-, 서초동 언니? 한 개만 드려도 되고. 자, 서초동 언니 거. 일단 두 개 빼놓을까요? 없어, 이거 지금 롱분이 두 개밖에 없어. 아, 네네네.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. 이 대형분은. 대형분이에요. 이십, 높이가 이십짜리야. 이런 애 너무 이쁘죠.
얘네들도 엄청 큰 애예요. 사이즈가 십육, 낮은 애는 십오, 높은 애는 십육. 큰 애죠? 여러분들이 요 몇 센치입니다 하면 그 감각이 있어야 되는데 아마도 쉽지는 않을 거예요. 너비는 십사 점 오고요. 아, 너비가 아니고, 자, 너비는 십오, 내경은 십사. 넓죠? 그 다음에 높이는 십육, 십오. <laughs> 아, 화질이 흐려요. 제가 알려드릴게요. 언니 화면을 탁 건드리시면 오른쪽 상단에 점점점 세 개가 있어요. 그 점점점 세 개를 딱 누르시면, 누르셔서 싹 화면을 위로 딱 올리면은 고, 고급 품질인가 그게 있어요. 고급 품질. 그 고급 품질 중에서 지금 아마 백사십사로 되어 있을 텐데 걔를 눌러서 칠백이십에 맞추세요. 칠백이십. 그러면 화면, 화면이 한 일, 이 초 있다가 산뜻해질 거예요. 지금 얘는 노트라, 노트 이십 울트라라 화질이 좋은 애기 때문에 그 본인들 그 보시는 휴대폰 품질 조정을 해보세요. 오른쪽 상단 점점점 세 개를 누르시면 고급 품질이 나올 거예요. 고급 품질. 그 고급 품질을 눌러서 칠백이십에 맞추세요. 되셨나요? 자, 어서들 오십시오. 지금 이 사이즈가 어어어. 그렇게 하니까 밝아졌죠? <laughs> 네네네. 자, 아까 그 아이는 이십인데 이 아이는 십오, 십육이에요. 높이가 십오, 십육. 거의 롱이죠, 롱. 대신에 전이 이렇게 커. 그런데도 가, 가면, 금액은 너무 싸. 내가 보여드렸죠, 지금. 자, 이렇게 큰 애가 삼만 팔천 원입니다. 이거 다 두 번 구운 거고요. 강도 최강입니다. 자, 한 이 분만 있다 밴드로 옮겨가겠어요.
자, 어서들 오십시오. <laughs> 이런 컬러도 있고요.
집에서 밴드로 옮길 거니?
음, 아직 안.
껐어요?
아, 오랜만에 힐링돼요? 다행이다. 지혜님이 오랜만에 와서 다 힐링되면 더 좋죠. 고마운 일이죠. <coughs> 자, 저희 밴드로 옮겨갈게요. 네, 밴드로 옮겨가겠습니다. 밴드에서 뵐게요.